이긴 자 패밀리 워십.
가정예배 에티켓. 가정에서 꼭 지켜주세요.
주변을 깨끗이 정리하고 단정한 옷을 입어요.
성경책을 준비해요.
기도로 예배를 준비해요.
예배에 집중해요.
토요 가정예배를 통해
온 가정이 이긴 자의 축복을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주는 나의 목자이시니 내가 부족함 없으리요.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어둠에 넘어져도 험한 골짜기에 쓰러져도 나와 함께하는 주로 인해 나는 두려움 없네. 내가 어둠에 넘어져도 험한 골짜기에 쓰러져도 나와 함께하는 주로 인해 나는 두려움 없네.
주는 나의 목자이시니 내가 부족함 없으리요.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인도하시는도다.
아, 여기가 어디지? 도저히 길을 알 수가 없어. 난 양돌이 이렇게 방황한 지 벌써 삼 일째다. 지금 난 몹시 목이 마르고 배가 고프다. 강철 부대에서 배운 생존 기술로 겨우 생존하고 있지만 이제 점점 지쳐간다. 그래, 사실 난 길을 잘 못 찾는 길치다. 그래서 지금 여기가 도저히 어딘지 알 수가 없어. 보이는 건 방금 지나온 길과 똑같이 생긴 외딴 길. 어떡하지? 도저히 길을 알 수가 없어. 어떡하지?
양돌아, 양돌아, 어디 있니? 내가 널 지금 구하러 왔어.
어, 목자님! 목자님, 저 여기 있어요! 아, 아, 아. 아, 뭐야. 꿈이었잖아. 오, 진짜 리얼했네. 어, 진짜 무서웠어.
아우, 양돌아.
어, 목자님.
하루 종일 잠만 자면 어떡하니 이거. 어우, 뱃살하고 이거 엉덩이 어, 커진 것 봐.
아, 왜?
빨리 와서 운동하러 가자. 얼른 따라와.
아, 아, 알겠어요.
따라와. 에이, 어휴, 내가 어쩌면 못 살아 아주 그냥.
갈게요.
안녕하세요. 꿈의 가족 여러분. 오늘 가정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한자리에 모인 모든 가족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방금 양돌이 이야기를 보셨죠? 저도 봤는데 잠이 많은 우리 양돌이가 길을 잃어버리는 꿈을 꾸고 너무 당황한 것 같네요. 길치인 양돌이는 항상 양을 지켜주는 목자 옆에 있어야 할 것 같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양과 목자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려고 하는데요. 말씀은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입니다. 눈은 성경을 보고 귀는 말씀을 들으면서 어떤 내용인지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오늘 말씀을 보면 목자와 양이 등장합니다. 목자는 양을 이곳저곳으로 데리고 다니면서 양에게 먹이를 먹이기도 하고 양을 지켜주는 사람이죠. 그런데 생각해보면 이 양을 친다는 게 참 쉽지가 않을 것 같아요. 목자가 양을 위해서 해야 하는 일이 얼마나 많을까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직접 그 목자를 만나서 인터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 꿈의 가족 여러분도 함께 가실 거죠? 좋아요. 그럼 함께 가시죠. 함께 하나, 둘, 셋 외치고 떠나보겠습니다. 우리 어린이 친구들은 같이 한번 해주세요. 하나, 둘, 셋. 자, 저는 지금 진짜 양을 키우고 있는 곳에 와 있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그 양을 키우고 있는 목자를 만나보러 함께 갈게요. 자, 함께 가시죠.
안녕하세요, 목사님. 반갑습니다.
아, 예. 아주 아주 반갑습니다. 네. 여기는 어쩐 일로 오셨죠?
아, 우리 꿈의 가족들에게 목자에 대해서 좀 소개시켜주고 싶어서 왔습니다.
네.
혹시 양치는 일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아, 그렇군요. 제가 특별히 꿈의 교회에서 오셨다고 하니까 특별히 말씀드릴게요. 자, 이 양들은요, 아주 시력이 나쁘답니다. 그래서 앞을 잘 보지 못하고 길을 잃을 때가 너무나도 많아요.
그렇군요.
예.
그럼 이 시력이 나쁜 양들이 이 먹을 것을 찾아서 이동해야 될 때는 그럼 어떻게 이동을 하나요?
아, 목자인 저의 음성을 듣습니다. 양은 시력이 아주 나쁘지만 또 청각은 아주 발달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제 목소리를 듣고 기가 막히게 저를 따라옵니다.
양들이 청각은 좋군요. 정말 신기하네요.
예, 예, 예.
야, 다른 목자의 음성을 듣고 따라가지는 않을까 걱정했는데 정확하게 자기 목자의 음성을 구분을 하는 거군요.
그렇습니다.
그럼 양들은 항상 목자님의 음성을 잘 듣고 따라오는 편인가요?
어, 보통은 그렇습니다. 하지만 가끔 잘 듣지 못하고 얘네들이 엉뚱한 길로 가는 양들이 꼭 있어요. 자, 그럴 때는 얼른 길 잃은 양을 찾아 나섭니다. 왜냐하면 또 엉뚱한 길로 가다가 깊은 골짜기에 빠질 수도 있거든요.
그래요. 아, 그럼 진짜 큰일 나겠네요.
그쵸, 그쵸, 그쵸.
그러면 손이 닿지 않는 깊은 골짜기에 빠지게 되면 그때 목자님은 어떻게 하시나요?
아, 바로 이 지팡이를 씁니다. 자, 이 지팡이를 보면 길이가 아주 길고 끝에가 고리처럼 생겼죠.
음.
이걸로 양들을 이렇게 낚아채서 구할 수가 있습니다.
아, 이런 지팡이를 들고 다니시는 이유가 있었던 거군요.
네, 참 그리고 양을 칠 때 이 막대기가 꼭 필요합니다. 이 막대기가, 어, 잠깐만요.
제가 들고 있을까요?
네. 자, 자, 이 막대기. 어, 양을 치기 위해서는 양이 너무 순하기 때문에 이 맹수들이 공격해오면 그냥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바로 달려가서 이 막대기로 제가 또 검도를 한때 좀 배웠거든요. 이 짐승들을 물리치죠. 가끔은 저도 위험해질 때도 있지만 그래도 저는 목숨을 걸고 양을 지킵니다. 그때 이 막대기가 꼭 필요합니다.
이야, 정말 양을 사랑하는 목자님의 마음이 느껴집니다.
예, 예.
목자님의 이야기를 듣고 보니까 양은 약하지만 그래도 목자님 덕분에 참 안전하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예.
오늘 목자님 덕분에 목자가 어떤 일을 하는지 이해가 한 번에 되었습니다. 오늘 인터뷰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예, 예. 다음에 또 놀러 오세요. 안녕.
네, 여러분, 오늘 목자분을 만나서 인터뷰를 해보았는데요. 그럼 이제 다시 교회로 돌아가서 다음 이야기를 나누어 볼게요. 자, 그럼 이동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다시 교회로 왔습니다. 여기서 잠깐 우리 어린이 친구들을 위한 깜짝 퀴즈를 하나 낼게요. 맞추면 우리 엄마나 아빠가 멋지게 칭찬해 주는 걸로 하면 좋겠어요. 자, 퀴즈 나갑니다. 방금 목자를 만났는데 그 목자가 사용하는 도구가 두 가지가 있다고 했습니다. 그 두 가지의 도구는 무엇일까요? 삼 초 드립니다. 정답은 바로 지팡이와 막대기입니다. 아, 여기 앞을 보면 이 지팡이와 막대기가 있습니다. 주로 이스라엘에서 이 지팡이와 막대기를 만들 때는 올리브 나무를 사용을 하는데요. 올리브 나무의 몸통에서 나온 가지로 지팡이를 만듭니다. 그리고 이걸 아까 목자의 이야기처럼 목자는 양들을 툭툭 쳐서 바른 길로 가도록 하거나 어딘가에 빠졌을 때에 툭 걸어서 건져내고 구해주기도 하죠. 그리고 물가에 있을 때는 이걸로 물의 깊이를 재는 용도로도 사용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이 막대기, 이 막대기는요, 올리브 나무의 뿌리 부분으로 만듭니다. 사실 막대기라고 하기보다는 몽둥이에 가깝죠. 목자는 이걸 가지고 항상 허리에 차고 다니면서 사자나 곰과 같은 무서운 동물이 나타나면 용감하게 달려가서 그 동물들을 쫓아내고 머리를 때리고 그렇게 해서 양을 지키는 용도로 이 막대기를 사용합니다. 목자는 이 지팡이와 막대기로 온 힘을 다해서 양들을 보호하고 양들을 푸른 풀과 잔잔한 물이 있는 곳으로 인도하는 거죠. 그런데 성경을 보면 예수님께서 지금 우리 가정예배를 드리는 여러분 모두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나는 너의 선한 목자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건 예수님께서 지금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나는 언제나 너와 함께 있을 거야. 내가 너를 꼭 지켜줄 거야. 내가 너를 가장 좋은 곳으로 인도해 줄 거야. 여러분, 오늘 이 예수님의 말씀을 꼭 모두가 기억하면 좋겠어요. 예수님은 지금도 나를 지켜주시는 목자이십니다. 나쁜 환경들이나 사람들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시고 힘든 일, 슬픈 일이 있을 때 우리의 마음도 지켜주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 가정을 인도해 주시는 선한 목자이십니다. 언제나 우리 가정과 함께 하시고 우리를 축복의 길로 인도하시지요.
우리 가정이 예수님을 사랑하면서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갈 때 우리 목자 예수님은 오늘 시편 말씀처럼 반드시 우리 가정을 푸른 풀밭, 쉴만한 물가, 축복의 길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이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늘 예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는 그런 우리 꿈의 가족들이 되시기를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 가족들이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면 좋겠는데요. 우리 부모님들은 우리 아이들의 머리에 손을 얹고 이 세상을 살면서 힘들 때, 우리 아이들이 어려움을 당할 때에 포기하지 않고 예수님을 의지하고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어린이 친구들도 우리 부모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하나님, 우리 엄마 아빠 매일매일 하나님의 힘으로 지켜주시고 힘을 주세요. 그렇게 사랑으로 서로를 위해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정말 새 힘을 주실 것입니다. 제가 여러분을 위해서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기도 후에는 모든 가족이 손을 함께 잡고 서로를 위해서 우리 잠깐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제가 마무리 기도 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가정을 하나님께서 사랑하셔서 목자가 되어주시고 가장 좋은 길, 축복의 길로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우리를 늘 지킨다는 것을 믿는 믿음으로 항상 담대하게 살아가는 우리 가족이 되게 하시고, 서로가 힘들 때 위로하고 함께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한 걸음씩 나아가는 우리 믿음의 가정, 복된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